해는 없지만
해는 지금 이쪽 건물 뒤에 떠가지고 오늘 보이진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오늘 카메라들 다 같이 들고 나왔습니다. 저희 팀원들 다 같이 모였고, 여기는 그 오피스텔이고요. 오피스텔 옥상이고, 저희는 입주민 찬스를 이용해서 들어왔습니다. 일출 보러 왔는데, 일출 보려면은 좀 더 겨울 완전 해가 저기 남쪽에서 뜰 때 이제 올라와야 되는 것 같아요. 여의도도 보이고 여기 다현님도 보여요. 저 뒤에 국회의사당도 보이고 이쪽에 이제 남산타워도 보이는데, 아쉽게도 이 view 자체가 아파트들이 주변에 많아가지고 해를 딱 보기 좋은 view는 아니에요. 그래도 우리가 이제 어제 사진 찍고 원래 이제 일출 찍으러 놀러 왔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왔습니다. 저희 타임랩스 중이죠?
네.
쳐도 돼요?
방금 혹시 병드실까봐 눈에 불을 켜고 쳐다보고 있었는데 밀어버린다.
현서님. 오, 이쁘다.
오.
다른 분들은 알아서 잘 찍기 때문에.
맞죠?
네, 현우님도 있는데, 현우님 오늘도 그거 해주세요.
네? 뭘요? 이제 모르겠어요, 저는.
뭘 하시나요, 현우님?
이거 보세요. 여기에 차가 지나갔는데 사람이 있어요.
오! 일출 찍는 사람이죠?
네.
어디요?
우와.
여기 딱 삼각대 보이죠?
어디요?
어디예요?
어디요?
저기 다리요.
와,
이 앞에 빨간 다리.
사진 찍으시는 분 있네. 알고 보니까 보이네. 같은 카메라를 쓰면 좋은 점, 렌즈를 빌릴 수 있음. 아, 손 안 시려요?
네, 손 시린데요. 너무 진해져가지고. 감사합니다.
오, 이게 그거군요. 근데 제 삼각대 언제 지겠지?
뭐가요? 삼각대 꽂을 수 있냐고요?
꽂으세요.
충분하죠.
그래요? 귀찮으니까.
저거 좋아, 삼각대 좋아요. 네, 앞에 필터 끼고 있죠?
나.
렌즈 필터 있죠?
네? 네, 필터 있어요.
예. 사진 찍을 땐 필터 빼고 찍으셔야 돼요.
그래요?
네, 풍경 찍을 때는 빼고 찍었다가 나중에 다시 끼고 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이미지 센서는 보이진 않지만 해가 뜨는 건 알 수 있겠네요. 이 건물 뒤에 이제 해가 떴나 봐요.
알파 6좀 죽었어요.
아, 왜요? <laughs> 예, 타임랩스 돌리고 있었는데 추워가지고 배터리가 다 닳았대요. 이제 여기 해가 떴고요. 저희는 장비를 다 정리했습니다.